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한번 그림 볼게요. 자, 이 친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네, 기도를 하고 있어요. 네, 그 옆에 있는 친구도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죠. 우리도 밥 먹기 전에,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에 항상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우리가 항상 기도를 하는데, 그렇다면 기도는 무엇이냐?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듯이 하나님과 대화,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과 대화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며 살았던 한 사람이 오늘 말씀 속에 나옵니다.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자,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큐티했던 다니엘서를 한번 기억해 볼게요. 자, 앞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풀무불에 빠진 세 친구 기억나죠? 세 친구들이 우상에게 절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했더니 이제 풀무불에 빠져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친히 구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세 친구들을 풀무불에 빠뜨렸던 왕은 어느 나라 왕이고 그 이름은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왕이에요. 어느 나라 왕이었죠? 바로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이었어요. 모두가 다 맞췄을 것 같아요. 자, 바벨론은 굉장히 큰 나라였잖아요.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무너뜨린 아주 강한 나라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하셨던 대로 바벨론보다 더 강한 나라가 나타나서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정말 그렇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나라가 이제 메대와 바사라고 부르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예요. 그 나라의 이 왕, 바벨론을 멸망시킨 이 왕의 이름은 바로 다리오 왕이었답니다.
자, 이 다리오 왕은 이제 새로운 왕이 되면서 이제 나라를 잘 관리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저기 붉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데가 페르시아 땅이거든요. 엄청 넓은 땅이에요. 그래서 왕 혼자서는 다스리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왕은 똑똑한 사람들 120명을 세워서 이 넓은 나라를 통치하도록 했어요. 120명의 고관들을 세워서 각각 보내서 그 동네 또는 도시를 다스리게 했어요. 그리고 이 120명을 케어하는, 관리하는 3명의 총리를 또 그 위에 두었죠. 그래서 이 3명의 총리가 이제 왕에게 나라의 상황들, 일들을 이제 보고하는 거죠. 리포트해 드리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3명의 총리 중에 한 명을 알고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누구냐? 네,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열심히 나라 일을 도우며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왕이 보기에는 이 세 명의 총리 중에서 다니엘이 굉장히 일을 잘하고 똑똑하고 지혜롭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왕이 믿을 만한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왕에게는 이 다니엘이 눈에 쏙 들어오게 되어서 이런 마음을 먹게 됩니다. 모든 나라를 다스리게 해야겠다. 왕은 다니엘을 믿고 이 온 나라를, 나라 전체를 다니엘에게 맡기고 싶어 했어요. 그렇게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는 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많은 신하들이 이제 이 다니엘을 질투하게 되는 거죠. 야, 지금 보니까 지금 다니엘이 왕이 되게 생겼잖아. 어쩌면. 아, 질투나 샜나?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왜 왕은 다니엘만 사랑하는 거야? 야, 안 되겠다. 우리가 다니엘을 없애버리자. 그래야 우리가 저기 위로 올라갈 수 있어. 라는 무서운 마음을 먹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을 없애고 싶어하는 이 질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다니엘의 잘못한 점들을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이 잘못한 점들을 찾아내서 다니엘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한 거예요. 하지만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야, 다니엘은 흠 잡을 데가 없어. 잘못한 게 없어. 쟤는 정직해서 법을 어긴 것도 없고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게을러서 지은 잘못도 없대.
아니야, 우리에게 하나의 아이디어가 있어. 다니엘이 지금 엄청 잘 믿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우리가 흠잡을 수 있겠어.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어. 라며 이 신하들이 이제 왕에게 쪼로로 이제 달려갑니다. 자, 왕에게 달려가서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왕이시여, 누구든지 30일 동안 왕이 아닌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겠다는 법을 만드십시오. 왕이 최고시잖아요. 아니, 왕이 어떤 신들보다도 사람보다 위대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큰 나라를 다스리시는데요. 왕이 최고이십니다. 이 법 어떠세요? 왕은 와, 그래, 좋다. 아주 마음에 쏙 드는구나. 내가 최고지. 라면서 왕은 생각을 짧게 하고 이것이 다니엘을 없애기 위한 작전인 줄도 모른 채 법을 만들기로 결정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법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그 법은 이런 것이죠. 자, 누구든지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고 구하면 어떻게 된다? 바로 사자굴 속에 던져넣겠다. 그리고 다리오 왕 도장을 찍었습니다. 왕의 도장을 찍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이제 이 법은 이대로 이루어진다. 이 법을 고칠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다니엘은 이 새로운 법이 만들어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아니, 이런 법이 만들어졌다고? 다리오 왕에게만 기도하고 간구하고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는 기도하고 간구하면 죽는다고? 아, 알겠다. 자, 다니엘이 알았어요. 자, 그러고서 다니엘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나 있는 창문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그렇게 하루 3번. 원래 한 번 하던 거 3번 하는 거 아니고요. 5번 하던 거 3번으로 줄인 것도 아니고요. 하루에 3번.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그냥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전에 하던 대로 그대로 똑같이 오늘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신하들은 다니엘을 쫓아다니면서 몰래 감시했는데 그 결과 드디어 법을 어기는 이 다니엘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맞아요. 다리오 왕에게 가서 얘기했겠죠. 다리오 왕도 그 이야기를 듣고 후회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왜냐고요? 이미 법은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은 사자굴 속으로 던져졌어요. 하지만 다니엘의 표정은 전혀 두렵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아요. 그 배고픈 사자들이 사는 곳인데. 왜 이렇게 웃을 수 있었을까요? 사자가 없었을까요? 아니요. 사자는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배고픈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어요. 그래서 입이 막힌 사자들과 안전하게 다니엘은 지낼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절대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냥 놔두시지 않고 지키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요. 이 새로운 법이 만들어진 것을 알면서 똑같이 이전처럼 똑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 다니엘은 똑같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두렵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두 가지로 한번 볼 수 있어요. 자, 먼저는 우리가 그 법에 대해서 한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 법의 내용이 나왔죠? 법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부터 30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 굴 속에 던져 놓는다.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 그러니 기도하지 마라. 왕에게만 기도하고 구해라. 하는 거죠. 자, 이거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 대 사람의 대결로 보이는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너네 사람 의지할래, 즉 다리오 왕 의지할래, 아니면 하나님 의지할래. 다니엘에게는 이렇게 보였던 거예요. 다리오 왕을 의지하라고? 아니, 나는 사람 의지 안 해. 하나님 의지할 거야. 왜냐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고 하나님이 사람보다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는 없어. 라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다니엘은 고민도 하지 않고 당연히 집에 가서 원래 하던 대로 하루에 3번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바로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했고 다니엘의 뜻이기도 했기 때문이지요. 사단은 우리한테 속삭여요. 하나님 의지하지 말고 너 의지해. 돈도 의지해. 너의 똑똑함을 의지해봐. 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가장 크신 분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사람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다니엘처럼 그 법이 만들어졌다 해도, 무서운 법이라고 해도 고민 없이 원래 하던 대로 하나님을 계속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다니엘은 기도를 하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기도가 무엇이었죠? 하나님한테 내 얘기만 다 내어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 얘기도 하고 하나님 얘기도 듣고 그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다니엘은 매일 그렇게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고 그렇게 함께 지내왔어요. 그래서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사자굴에 빠져서 죽는 것보다도 하나님과 대화를 못하고 하나님과 같이 친밀하게 지낼 수 없게 되는 것이 더 두렵고 무서웠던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니엘은 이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이랑 계속 대화할 거예요. 즐겁고 행복하거든요. 멈출 수 없어요. 라고 고백했어요. 이렇게 다니엘은 이전에 하던 대로, 어제 했다가 또는 일주일 전에 했다가 또는 한 달 전에 했던 그 하나님과의 대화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매일매일 하던 대로 나는 계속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도할 거예요. 멈출 수 없어요. 이것을 멈추는 게 난 더 두려워요. 라고 다니엘은 고백했던 거예요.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죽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더 소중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순간, 선택해야 되는 그런 순간들 속에서도 선택할 필요 없이 마땅히 당연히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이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왔기 때문에 그 친한 하나님을 잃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기도하는 다니엘이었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다니엘처럼 이제 이렇게 살아갈 때 위험한 순간들, 어려운 순간들, 하나님과 세상을 놓고 고민해야 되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사단이 던질 텐데 그때마다 다니엘처럼 고민 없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1번.
사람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다니엘처럼. 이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다니엘이 이 새로운 법을 보면서 왕을 의지할래, 하나님을 의지할래 라는 그 질문에 난 당연히 하나님이지 라고 선택할 수 있었듯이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을 꼭 기억하고 또 그렇게 살아야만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항상 날마다 하나님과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이야기를 나누며 친해져야 되는 거예요. 어제보다도 오늘, 오늘보다도 내일이 점점 점점 더 친밀해지고 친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어떤 두려움 앞에서도, 어떤 죽음 앞에서도 우리는 고민 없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왜냐고요? 하나님이 가장 나에게 소중한 분이니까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다니엘처럼 이전에 하던 대로 어제도 했고 오늘도 했고 내일도 하는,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며 날마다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친밀해지는 이러한 삶이 날마다 날마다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네, 저희 이 시간 이제 함께 기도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다니엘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니엘은 죽는 것보다도 하나님과 날마다 기도하며 대화하며 이야기를 나누며 지내는 그 시간이 멈추는 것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죽을 수도 있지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전에 하던 대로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지켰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다니엘처럼 하나님과 날마다 친밀하게 기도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이 시간이 멈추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멈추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들이 하루하루가 더해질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과 하나님과 함께 나누는 그 기도가 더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